가든킹 어젠 미안. 내가 좀 흥분을 했어. 몸은 좀 어때?
괜찮습니다.
다행이네. 아무튼 여기 새로운 pet들의 정보야. 매 7분 정도마다 다른 pet의 skill cool time을 20초 정도 줄여줘. 그리고 15% 확률로 또 다른 pet에게 이동해서 그 pet의 skill cool time도 줄여줘. 운만 좋다면 계속 돌아다니면서 다른 pet의 skill cool time을 줄일 수 있어. 두 번째 샌드 스네이크. 이 친구는 상점에서 물건을 살 때 그 물건을 복사해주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. 씨앗뿐만 아니라 기어들도 가능해. 이 아홀로틀은 여름 과일을 수확했을 때 일정 확률로 그 과일을 또 수확할 수 있게 해줘. 이 친구는 매 8분여마다 클라우드 터치 변이를 붙여줘. 그리고 사막여우. 이 녀석은 매 22분마다 다른 플레이어의 작물에 붙어있는 변이 중 하나를 복사해서 우리 작물 중 하나에 붙여줘.
그래서 다 잡아옵니까?
아니, 이번 pet들은 딱히 그냥 쉬어 가든킹. 내가 앵무새, 뱀, 여우 정도만 잡아올게. 아, 그리고 햄스터. 이 햄스터는 제작 시간을 30% 확률로 19초 정도 줄여줘.